오늘, 근데 이거 시래기는 뭘로 한 거죠? 이게 뭔가?
무.
무, 열무?
예.
아니죠.
무.
무.
예. 시래기용 무.
아, 시래기용 무. 그럼 시래기용 무가 다 따로 있는 거예요?
예. 예. 잎이 잘 자라는 무입니다.
그래서 오늘 시래기를 만들기 위해서 오랜만에 가마솥에 불을 피웠습니다. 가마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와, 너무너무 잘 타고 있는데요. 와, 짜잔. 요것은 바로 고구마입니다. 이거 집어넣으라고 그랬는데요, 영주.
이따가 집어넣습니다.
아, 이따가요?
예, 예.
지금은 불이 너무 세서.
예. 너무 많으시네.
<laughs> 넘친다. <laughs> 까순아, 까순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까순. 아유, 순동아, 아유, 순동이. 아, 순동이 왔죠? 응. 까순이, 까순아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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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까순이고요. 얘는 순동이에요. 응. 응, 없어, 없어. 너는 뭐, 없어. 얘는 까순이다. 까매서 까순이. 얘는 순해서 순동인데, 우리 순동이 순해? 응? 없어. 참. 야, 순동아, 너 글로 가까이 가면 큰일 나. <laughs> 순동아, 너 글로 가까이 가면 큰일 나. 이제 벌써 그 불을 끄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이제?
원래 이거 햇빛에 말려야 되는데 잘 못 말리겠더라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냥 데쳐가지고 냉동실에 저장했다 먹으려거든요.
예, 예.
그래서 지금 가마솥 막 끓고 있잖아요.
예.
그러면 이제 끓는 상태에서 계속 끓이다가 식혀, 여기서.
아, 아.
뜨거운 물을 식히고.
그럼 왜 뜨거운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그냥 식을 때까지 두는 거예요?
네. 그러다가 식으면 찬물에 옮겨서 또 한참 둘 거예요. 한 12시간?
아. 아, 12시간.
그러면 연해지면서 쓴물도 빠진대요. 그렇게 하려고.
아, 지금은 이게 굉장히 질기죠?
네.
그죠?
네.
이거 누구?
아, 잠깐만요.
탈 텐데.
다, 그럼 나중에 넣으면 돼요.
예.
불 약해지면.
불 약해지면? 지금 시간 관계상 바로 그냥 고구마를 굽고 있습니다. 탈까봐 안에 안 넣고 앞에다가 오븐처럼. 이거 타서 그냥 말라 비틀어지는 건 아니겠죠?
예. <laughs>
<laughs> 오우.
지금 여기 아직 물이 있네. 지금 이제 불은 더 피우지 않고요. 이제 이 상태로 식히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거 물이 없어져서 탈까 해갖고 중간중간 나와서 점검하고 있습니다. 아직 물이 많은 거 보니까 탈 것 같진 않죠? 네. 가마솥 불은 이게 오래 가요. 이제 이 불을, 나무를 아직 짜자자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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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, 불이 지금 거의 꺼져가는데도 진짜 오래 가요. 고구마가 지금 익었나 모르겠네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고구마를 좀 더 가까이 밀어 넣겠습니다. 여기 재가 있는데, 어? 이거 타겠다. 응? 이렇게 재가 있고 이렇게, 그죠? 응. 어? 깨끗한데요? 벌써 이거 다 닦아놨나 봐요. 짠! 오, 이걸 쓰고 난 다음에는요, 기름칠을 해둬야 되는 거예요. 안 그러면은 녹이 다 슬어갖고 못 써요. 그 다음에. 그래서 제부님이 이거 깨끗하게 다 해놨나 봐. 벌써 이거 다 꺼내놨네요.
네, 이제 가마솥에서 식혀서
예. 예. 좀 꺼냈어요. 밤새도록 여기 있었죠?
아니, 가마솥에 밤새 있었고 아침부터 얘가 나왔어요.
아닌가? 아. 아. 지금이면 다 됐을 때예요?
예?
다 됐을 때예요? 이제?
이제 된 거예요. 이제 소분해서 얼릴 거예요. 네.
아. 와, 손 안 시려우세요?
아유, 아유.
원래 머슴한테는 장갑 안 주는 거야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할 수 없어.
아니야, 미안해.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돼.
헐, 또 갖고 오겠습니다.
아니야. 아니, 얼추 될 것 같기도 하고. 대충.
대충?
한 10번 씻어야 될걸?
살살 10번?
아니, 뭐, 불이 엄청 나오나 위에다 해보니까.
가면서 그릇을 하나 가져오는 게 낫겠다. 완성했습니다. 중간 영상이 없는 것은 제가 제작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렇게 이거를 잘라서 한 번 먹는 양으로 넣었어요. 우리 식구들은 이거 엄청 좋아해갖고 이만큼씩 하나씩 소분해서 까숑, 까숑, 이리 와봐. 까순아, 까순아. 아, 얘네들은 왜 내 말을 안 들을까? 이리 와봐. <laughs> 진짜, 진짜 말 되게 안 돼.